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0월 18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심이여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기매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10월 18일 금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예루살렘이 자신에게 닥친 재난 앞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포하고 자기 죄악을 고백합니다. 또 자신을 대적하고 비웃는 원수들을 공의로 심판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죄가 많은 예루살렘을 죄 때문에 쇠잔해지게 하시고 강력한 바벨론의 손아귀에 넘기셨습니다. 예루살렘은 애굽을 비롯한 주변국에게 도움을 받았으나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국제적으로 고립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앞에서 그물에 걸린 사냥감 신세가 되었고 술틀에서 진 이겨지는 포도처럼 유다의 젊은이들이 피 흘리며 쓰러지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위로자요 수호자이신 하나님이 떠나시자 예루살렘에 남은 것은 뼈가 타들어가는 고통과 눈물이 홍수처럼 흘러내리는 슬픔뿐입니다. 선지자는 이 시를 지어 부름으로써 예루살렘에 일어난 참사가 그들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임을 깨달으라고 호소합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쇠퇴 현상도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했기 때문은 아닌지 함께 고민하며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자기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의 죄악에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진노를 쏟으실 때 바벨론은 자신이 하나님의 손에 들린 도구인 줄 모르고 도에 지나치게 유다 백성을 학대했습니다. 주변국들은 파괴되는 예루살렘을 보며 자신과 상관없는 일인 것처럼 비웃었습니다. 이에 선지자는 하나님께 예루살렘의 죄를 벌하신 것 같이 다른 나라들도 징벌해달라고 탄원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온 세상 모든 민족을 정의로 심판하는 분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7절, 19절 말씀입니다. 바벨론을 막기 위해 주변국을 의지하려던 유다의 모든 시도가 허사였습니다. 하나님이 진노의 불을 보내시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돈과 권력, 문명과 기술로도 끌 수 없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수밖에 없습니다. 18절, 20절 말씀입니다. 성 밖에서는 적군의 칼에 죽고 성 안에서는 기근과 질병으로 죽는 비참한 재난 앞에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언하고 예루살렘의 불충과 반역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다른 존재를 탓하지 않습니다. 고통스럽고 비참한 현실에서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는 고백을 견지하면서 남을 비방하기보다 자신을 먼저 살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진리이시고 항상 의로우시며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기억하며 그 은혜의 자리로 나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고통스럽고 비참한 현실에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남을 탓하는 그런 모든 생각과 행위를 끊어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겸손하게 무릎 꿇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